이게 너무 안 되는 것 같아.
뭐가 안 돼?
나의 쌍기미를 가려주지 않는 것 같아. 반갑습니다. 욜로티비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4월 16일 오늘부로 원래는 사회적 격리, 사회적 거리두기의 기간이 15일 날 종료가 되는 걸로 첫 번째 통보가 됐었다가 지역마다 조금씩 상이하지만 1주 혹은 2주씩 격리를 하는, 사회적으로 거리를 두는 시간들이 늘었습니다. 시간이 늘게 되고, 일단은 오늘 16일 날이 되면서 15일 이전까지와는 완전 다르게 상점들도 문을 열고 도로에 보이는 사람들의 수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오토바이 수도 굉장히 많아지고, 그래서 한번 쭉 둘러보면서 좀 달라져 있는 지금 현재 다낭의 분위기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낭의 발을 대신하고 있는 우리 그랩 드라이버. Xin chào. Hello. <laughs> 그랩바이크. <laughs> 이 돈벌이라든지 경제활동 자체가 전혀 베트남이 안 되고 있는데, 그래도 몇몇 보이는 베트남 사람들 보면 아직까지 밝은 사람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예, 밝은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지금 문을 열었습니다. 항상 닫혀 있다가 문을 연 가게들이 보이고, 물론 앉을 수 있거나 하진 않겠지만 물건을 구매하고 포장을 해서 돌아갈 수 있도록 지금은 문이 열려 있는 곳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이쪽은 외국인 거리입니다. 베트남 다낭 지역 중에서는 가장 많은 외국인들이 체류를 하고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보이시는 것처럼 아직까지 문을 많이 닫고는 있지만 확실히 15일 이전의 상황보다는 좀 활기가 느껴집니다. 길거리를 다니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고, 여기 보이시나요? Take away only. 예, 일단 가게 문을 열었습니다. 가게 문을 열은 곳들이 종종 보이고, 안에서 식사나 차를 마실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필요한 것들을 사서 갈 수 있도록 현재는 좀 어느 정도 상황이 풀어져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배드민턴을 치고 있네요. 예. 이 난리통에 배드민턴을 치고 있습니다. 예. 세상 좋아요. 예. 확실히 진짜 지금 시간이 한 5시 정도 됐거든요, 베트남 시간으로. 예. 원래 진짜 사람들이 없었는데 이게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를 <laughs> 하고 있는 게 맞나 싶을 만큼 정말 많은 사람들이 길거리로 나왔습니다. 예.
아, 정말 사람들 많이 나왔네요. 지금 여기가 이제 베트남도 외국인들이 워낙 많이 들어오고, 보이시죠? 여기 다낭 안퉁, night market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야시장이었어요. 이쪽이 딱 보이는 데가. 뭐 한국 사람들도 처음에 여기 와서 깜짝 놀래죠. 이게 뭐야? 이게 야시장이야? 예. 하여튼 뭐 다음번에 다낭에 오실 일이 있어서 여기 다낭에도 night market이 야시장이 있대 라고 해서 안퉁 이쪽으로 오시면 100% 실망하십니다. <laughs> 다른 곳으로 가세요. 일단은 뭐 테이크아웃이라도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곳이 생겨서 커피숍까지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아, 좀 빨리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오토바이들도 많이 보이고 예전만큼은 아니더라도, 예, 뭐 사람들도 많이 다니고 길거리도 이제 좀 사람 사는 도시가 됐어요. 예전처럼 유령 도시 같은 느낌은 많이 없어졌는데 빨리 이 사회적인 거리두기라는 이 시간이 일주일로 끝나버리고 빨리 백신도 나오고 사람이 좀 예전처럼 살았으면 좋겠어요. 야, 이게 한국말로 다 적어놨구나. 워낙 한국 사람들이 많으니까. 나는 cà phê sữa đá Sài Gòn. Cà phê sữa đá Sài Gòn một.
Một ly cà phê sữa đá Sài Gòn. À, hai ly cà phê sữa đá Sài Gòn. Sài Gòn.
야. 아, 그래도 문 연 가게들도 보이고, 보이시나요? 장사는 안으로는 들어갈 수는 없대요. 밖에서만 먹고 가야 된다는데, 아, 그래도 이게 어딘가, 어딥니까 이게. 예. 연유 커피라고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베트남 커피 자체가 굉장히 쓴맛이 강한 원두이다 보니까 그냥 먹으면 너무 써서 먹기가 쉽지가 않아요. 설탕으로는 잡을 수 없는 이 쓴맛을, 예, 베트남에서는 연유를 씁니다. 연유를.
내가 한반도 커피 <laughs> 얻어먹고 이게 뭐하는 짓이야.
그래서 이게 이제 베트남 이름으로는 cà phê sữa đá라고 합니다. Cà phê sữa đá. Cà phé가 커피고 sữa가 연유예요. 베트남 말로 sữa가 연유고 đá가 얼음입니다. 예, 그래서 뭐 어디 식당이나 이런 음식점 같은 데 가셔가지고 커피숍도 마찬가지고 얼음 좀 주세요가 뭐 우리 한국 사람들은 아이스라고 얘기를 하죠. 베트남 말로는 cho đá입니다. Cho đá. Cho đá가 베트남 말로 얼음 좀 주세요라는 말이니까 이거 굉장히 쉽잖아요. 우리나라 욕이랑 비슷해서, 그쵸? 예. 요거 알고 계시면 다음에 베트남에 오셔가지고 너무 덥고 힘들 때 얼음이 너무 필요할 때 cho đá라고 이야기하면 얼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알려드리는 거니까. 그래서 cà phê sữa đá 이거 맛있어요. 예. 다음에 베트남 오시면 꼭 cà phê sữa đá 한번 드셔보십시오.
여러분, 이게 제가 동남아시아에 살면서 생긴 하나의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못 가려 그거.
골프를 치는데 피부에 대해서 전혀 모르다 보니까 아유 뭐 햇볕 좀 맞으면 어때요 라고 생각하고 골프를 쳤단 말이에요. 예, 근데 이제 그때는 뭐 일주일에 4번씩 막 이렇게, 워낙 골프비가 한국에 비하면 싸니까 동남아시아가 골프를 쳤었는데 선크림이라는 걸 바르고 나가지 않았었어요. 근데 선글라스는 항상 꼈었는데 선글라스가 이렇게 색깔이 있는 선글라스다 보니까 제가 지금 생각해 보면 그 선글라스의 빛을 제 광대가 다 받은 것 같아요. 보이시죠? 이게 생각보다 지금 제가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듣고 이 화면 어플을 쓰고 있거든요. 어플을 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야, 이게 감당이 안 되네요. 그래서 제가 채널 TV를 욜로티비에서 얼굴에 쌍기미 TV로 바꿀까 봐요. 아, 뭐 영상 찍을 때마다 이 기미 때문에 미쳐버리겠습니다. 아주 그냥. 예. 기미도 없어져야 되는데 한국 다음에 한국 들어갈 수 있을 때 들어가면 요거 지금 이 시국이니까 한번 돈 좀 들여서라도 이거 없애야겠어요. 그쵸? 예, 없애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단 분명한 건 나와서 보니까 확실히 어제랑 오늘은 완벽히 틀립니다. 예. 다 닫혀져 있던 뭐 가게들이나 이런 것들이 문을 연 것들도 굉장히 많고, 물론 뭐 앉아서 시간을 보낼 수는 없지만 takeaway를 해야 되는 곳들이지만 그래도 뭐 길거리에 다니고 있는 사람들이나 문이 열려 있는 가게들이 확실히 많아졌다라는 걸 오늘 영상을 통해서도 확인을 할 수 있고, 이게 일단 1주가 될지 2주가 될지는 아직까지 정확하게 나온 건 없어요. 일단은 뭐 각 지자체에서 판단을 해서 1주 이상의 시간을 둬라 라고 뭐 베트남 정부에서는 권고를 했다고 하는데, 상황이 조금 좋아지고 있다라는 걸 영상을 통해서 먼저 보여드리고 말씀을 드립니다.